입니다. 더, 더막더많이가 주세요. 그때 그분들 모두 다어서감사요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아아 olacak. 안녕하세요. 트렌디 나일입니다. 꽃이라고요? 꽃보다실다바어 아 그렇죠? 꽃으로. 무슨 꽃이에요? 아리꽃꽃나일나 <laughs>

호우! 우 박수 안녕하세요 트렌디 래퍼 삼입니다와다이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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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행사해고 떨려가지고 아까좀렸어요저 <laughs> 멋있었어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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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진짜 너무 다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에서도 마시러 와가지고 알라떠모자다니다 와. 맨날 이렇게 와주세요. 네. <laughs> 맨날 이렇게 공연만 하세요. 네. 멋지겠습니다. <laughs>